네, 더위를 이기는 방법도 사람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체질별로 다르다고 하는데요. 두 분 모셨습니다. 전 김일성 주치의 석영환 원장, 그리고 요리하는 미녀한의사 왕혜문 한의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자, 더우시죠? 그래도 두 분은 한의사니까 더위 잘 피하는 요령, 극복하는 요령 잘하니까 뭐
예.
네.
건강해 보이시네요.
글쎄, 그, 낮 시간에 그 병원에서 진료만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예.
밖에 나온 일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니까 별로 더운 건 모르고, 예.
아, 더운 걸 모르세요? 에어컨 온도 줄이십시오, 실내에서.
아예, 그러니까 그래서 덥지도 않아요.
<laughs>
우리 직원들은 덥다고 난리인데, 예.
예.
그리고 밖에 나오면 확실히 덥긴 덥네요. 많이.
예, 밖에 많이 더웠습니다.
예.
체질별로 이제 사람이 더위를 이기는 방법도 더위를 극복하는 면역력도 다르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한번 좀 봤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있, 있네요.
네. 박근혜 대통령의 체질은?
네. 체질.
한번 좀 열어봐 주세요.
네. 네.
예.
음.
열어보겠습니다.
아, 태양인.
태양인.
어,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소음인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소음인이에요?
네, 네. 근데 왜 보통 태양인 같은 게, 아니, 왜냐면은 사실 체질이라는 게 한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우리 작가들은 태양인이 놔뒀을까? <laughs> 예.
왜냐면은 체형도 봐야 되고요.
음.
예.
두 번째 그 사람의 식습관이라든가 그리고 어, 언행, 그러니까 움직임, 이게 다 거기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일일이 다 분석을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소음인에 가깝습니다.
예. 아, 소음인에 가까워요.
네, 네.
어쨌거나 박근혜 대통령은 더위 잘 안 타시는 것 같아요.
네.
청와대에서 지금 에어컨 안 틀고 있고.
왜냐면요, 더위 잘 타는 사람 중에 한 그 체질은 일단은 태음인이 가장 더위를 많이 타고요.
예.
네.
그리고 어, 소양인들, 왜냐면 열이 많거든요, 그분들은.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소음인들은 상대적으로 우리 차앵커도 소음인이시거든요.
예.
음.
더위 그렇게 많이 안 타요.
음.
음,
음.
그리고 반대로 이런 소음인들이 땀을 많이 지나치게 흘렸을 때는 정말 많이 힘들거든요.
맞아요.
예.
어지럽거나 음. 속이 메시껍거나 피로감이
네.
아,
많이 오거나.
음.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은 소음인인데 문제는 청와대에 근무하고 있는 태음인과 소양인들은 아주 죽을 맛이라는 얘기네요.
힘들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더위는 타는데 에어컨을 못 트는.
네.
예.
석 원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근, 어, 제가 봤을 때도 그 이제 왕 원장님하고 좀 비슷한 부분인데요.
박근혜 대통령.
예, 소민의 중에서도 특히 여성 체질이 아닙니까?
예.
네.
그 여성들 중에서 이렇게 소민 정도 되면 굉장히 사실은 좀 연약한 체질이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박 대통령에게 겉으로 봤을 때는 저 여자라서 좀 이렇게 약해 보이거든요.
예.
네.
근데 내공이 센지 어떻게 대통령까지 되고 만민이 끌어당기는 이런, 어, 천하의 임금이 되셨는데,
예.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체질적으로 여름을 좀 많이 좀 탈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어, 직업적으로 밖으로 직접 이게 나와 있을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그렇지
참으신다. 예.
네.
않지 않을까 생각 좀 들죠.
그 체질도 체질이지만은 그 주변의 생활 습관이라든가 환경도 한몫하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예.
그런 부분도 아마 조금 영향이 있을 거예요.
예.
음, 음.
네.
다음 우리 또 유명 인사들 좀 볼까요?
음, 네.
아, 예.
아, 우리
제일 유명하신 분 있죠,
네.
또 한 전
요즘에.
요즘에 저
예, 예.
대통령.
탑일로 뜨시는 우리
네.
네, 이분은
무슨, 한번 뜯어보시죠.
좋네요.
항상 집에만 계시기
음.
체질이
때문에
제가 좀
어떤지.
지금
예, 우리 서
떠볼게요.
더위를
원장이 한번.
네, 좁게.
탈지 모르겠지만.
아, 소양인.
소양인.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딱 맞아 떨어지는 경우예요.
음.
소양인. 그러니까 네, 더위보다도 그 성향 자체가 소양인 경우에는 굉장히 추진력이 굉장히 강하세요.
더위 잘 타는 스타일이죠.
그리고 성격이 급해요.
네.
음.
좀 이렇게 나서서 뭔가 이렇게 전투적으로 나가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끝 마무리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소양인들의 이제 장점은 항상 우리가 체질을 봤을 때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고 있거든요.
딱 맞네요, 지금. <laughs> 예.
그러니까
예.
네.
장점은 굉장히 부지런하고 근면하시면서 어, 행동이 빠르다. 단점은 말은 빠른데 뒷수습을 잘 못해서 항상 그걸로 인해서 소, 그 이렇게 그 안 좋은 상황이 많이 생겨요.
예. 그, 저희 장점은 잘 모르겠고, 그 단점 중에 마지막에 뒷수습 잘 못하는 거, 지금 추징금 문제 잘 마무리 못해가지고 아주 지금 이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네.
소양인들은 그러니까 또 체질적으로 봤을 때는 그 비장이 좀 크고 그 신장 좀 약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해요.
네.
예.
예.
그래서 소화기관은 한마디로 좋기 때문에 식사는 잘하시고, 예?
밥 잘 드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뭐든지 잘 드시기 때문에 소화는 깡깡 되죠.
예.
그래서 자칫하면 뭐 살도 좀 잘 찔 수 있는 그런 체질이 돼 있고요. 체중이 늘면 아무래도 우리가 그 성인병도 뒤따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요즘에 보시니까 뭐 그 치매기가 좀 있습니다 하는 그런 얘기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소문은 좀 돌았어요.
또 아니라는
예.
왜 뭐, 예.
얘기도 있고요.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쯤의 연세에서 그, 이 정도 스트레스 받으면 아무래도 사람이 기억력이라든가 이게
음.
예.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지 아무래도.
예.
음.
또 한 가지 이제 소양인들이 화가 많아요.
음. 음.
아.
위로 치솟아 오는 화가 많기 때문에 이거를 다스리지
위로.
예.
못하면은 또 한 가지가 이 치매로 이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답답한, 가슴이 답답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네, 소양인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뭐, 체질이 아니라도 그냥 답답하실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좀 속 시원하게, 국민 속 시원하게 좀 해주면 좋은데, 국민이 답답한지 본인이 답답한지 모르겠지만.
네.
예. 다음 좀 다음.
음.
다음 사람 보시겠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인데요.
아, 이명박 대통령.
네.
한번 뜯어봐 주시죠. 예. 아, 소음인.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은 소음인에 해당을 하는 것 같습니다.
참 이명박 대통령께서는 네.
내가 봤을 때는 전형적인 소양인 같은데 같아요.
저도 소양인. 근데 두, 왜냐면 우리가 아까 전두환 전 도-, 대통령처럼 딱
음.
예.
이렇게 바로 보면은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은 좀 약간 섞인 경우도
나오는 스타일.
예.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소양인의 경우도 많고요.
소양인 같다.
네.
소음인도 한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아, 소양인과 소음인이 좀 약간 섞인 형태.
네, 왜냐면은 부모 양쪽을 다 닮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아,
보통 저기 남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 약간 그 진취적이고 있지 않습니까? 생활력이 좀 세고 그다음에 언어라든가 표현력이 좀 이도적인 부분이 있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소음인들이 거의 없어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이도가 되려면 벌써 야, 어, 체질적으로 양적인 부분이 상당히 세거든요.
예.
네.
그래야 사람이 그 기가 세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는 부분이 있는데, 체질적으로 봤을 때도 이분이 그 그렇게 열이 많은 체질이지 열이 없는 체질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몸도 좀 말라 있는 상태로 저희들이 보고 있고요.
네.
소양인에 가깝다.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조금 많이 가려진 경우가 많아요. 양인들은요, 쉽게 얘기하면은 위에가 좀 많이 발달돼 있어요. 이런 이쪽 이마 쪽이라든가 이쪽 어깨.
음. 음.
그래서 위쪽으로 많이 발달되고 하체가 좀 약한 경우가요.
역삼각형 모양.
네. 그리고 음인 같은 경우에는, 태음인 같은 경우는 이 이쪽 흉곽 쪽이 좀 둥글둥글하고 반면 소음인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좀 많이 발달됐어요.
예.
그래서 소음인, 만약에 소음인이라면은 정말 이렇게 매사에 조금 소극적이에요.
네.
생각도 좀 많고 행동이 조금 느려요.
예.
그래서 어찌 보면은 좀 우유부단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으시잖아요.
원래 전형적인 소음인들은 사실은 이게 위장, 비장 음. 이쪽 부분이 약해요. 밑에가 좀 실하고 신장이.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쉽게 내가 아무거나 먹을 수가 없어요. 그 잘못 먹으면 걸핏하면 체하고 소화 안 되고 설사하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 마를 수밖에 없거든요.
예.
네.
결국은 곡기가 항상 정상적으로 못 들어가 보다니까 그분은 그래서 항상 연약한 있지 않습니까? 마른 형태.
예.
네.
목소리도 굉장히 가늘지 아무래도
네, 맞아요.
더위는 잘 안 타지만 그래도 좀 체질적으로 좀 약해 보이시죠.
그렇죠. 추위도 굉장히 많이 탑니다.
어, 추위를 많이 타는군요, 대신.
이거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 그쪽 계열이면 임신에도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 그 쪽이죠.
음, 냉하다라는 표현을 참 많이 하거든요.
예.
소음인들.
네.
그렇습니다.
소음인들 경우에는.
네.
그러면 그 저기 다음 분은 그 덩치도 좋고,
음. 예.
음.
예, 밥도 잘 먹게 생겼고.
네.
<laughs>
너무 많이 드셨죠?
김정은 위원장님.
너무 과하신
예, 한번 이분은
네.
경우예요.
뭐예요? 그 이분이래. 김정은은 뭐예요?
네.
예.
태음인.
태음인입니다.
전형적인 태음인이죠.
네.
전형적인 태음인.
예.
이 김정은도 딱 보면은 태음인이라는 게
네.
예. 태음인은 원체 있지 않습니까?
드러나는 건가요?
사람들이 좀 우람해요.
음.
음.
원체 수비 많은 체질이고.
예.
네.
그 왜 그러냐면 태음인은 그 폐가 있지 않습니까? 약하고 간이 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간이 크다는 거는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빈혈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별로 없고, 사람이 그 이런 사람들은 일적으로 대범하고 어 사람이 그 겉으로 있지 않습니까?
예.
자기 속을 잘 드러내요. 그런데 속으로 있지 않습니까? 한 번쯤이야 뭘 시작한 이런 끝을 보고 말을 시작했으면 옆에 말 사람을 듣지도 않고 끝까지 좀 밀어붙이는 게 있어요.
고집이 세군요. 예.
네.
네, 고집이 좀 아집이 있는 타입이죠.
예.
근데 이 태음인의 특징은요, 많은 걸 좀 포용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한방에서 간이라는 장기는요,
네.
음.
많은 걸 이게 포함할 수 있고 잘 먹는다.
음.
그리고 어, 많은 걸 저장한다는 얘기거든요.
예.
쉽게 얘기하면 몸에 있는 대사는 우리가 이 땔감은 많은데 이 땔감 자체가 많이 눅눅해져 있는 상황하고 이 환풍기가 약하기 때문에 잘 소통이 안 돼요. 그래서 태음인들이 많이 먹게 되면은 심혈관계 질환이 잘 생길 수 있고요.
예. 음.
이 폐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천식이라든가 호흡기 질환이 많이 와요. 그래서 태음인들이 일단 몸이 약해지면은 땀이 잘 배출이 안 되고 감기, 특히 호흡기에 관련된 감기가 잘
네.
아, 예.
걸리거든요.
아.
더위를 잘 타는 스타일이다. 예.
네.
근데, 예.
그럼 저기 서 원장님, 그 이제 북한에 계셨으니까 북한에서도 이렇게 이런 저기 김정은이나 이거 지도부 정도 되면은 에어컨 빵빵하게 틉니까 집에서 사무실?
아, 그거는 저, 그, 물어 안 봐도 그 이상의 <laughs> 최고의 저 뭐야, 환경 속에서 사시는 분인데.
아니, 뭐 더위 잘 타도 뭐 관계 없겠네요.
아, 그거 상관없죠, 전혀.
뭐. 예.
근데 이런 태음인들이 일반적으로 간이 좀 튼튼하다고 자부심을 해갖고요. 술을 잘 마세요.
음.
술 먹고도 해독도 잘 되고 그러다 보니까
더운데도 낮술을 뭐 먹고.
네.
아무래도 좀 뭐야, 아, 나는 건강하고 뭐 간도 좋고 아무리 술 먹어도 좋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의외로 간경변, 간으로 인한 질환이 의외로 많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네.
예.
간이 좋은 사람이 간으로 인해서 병이 생기는 경우가
음, 예.
또
많습니다.
참
맞습니다.
네.
아이러니하네요.
아유, 예, 뭐 체질별로 좀 살펴봤는데 그 간단하게 무더위에 좀
<laughs>
네.
이렇게 건강을 이, 저, 지키는 방법.
아, 왜냐면 지금 굉장히 덥잖아요.
예.
그럼 이럴수록 잘 챙겨 먹어야 되는데 여름철일수록 특히 단백질을 잘 먹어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단백질을 잘 섭취하는데 중요한 것은 너무 기름지지 않게. 그리고 두 번째는 제철에 있는 과일을 많이 드세요.
네.
제철 과일 많이 먹고
네.
제철 과일을
기름지지 않게.
예. 그렇게 하고 태음인들이 건강 관리에 대해서 좀 시간 좀, 예,
예. 예, 시간이 돼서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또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이 문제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